할렐루야. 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복음성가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단톡방에 올려져 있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제사하셨네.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아멘. 오늘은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십일 절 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화요일 아침에도 주님께 나와서 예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해와 달과 주 날마다 새롭게 하신 하나님, 이 아침에도 새롭게 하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지혜롭게 행할 일에 대해서 교훈하시기 원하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의 책망을 받고 교훈을 받게 하시고 이 말씀 우리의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말씀을 가지고 기도로 나아갈 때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네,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어, 말을 삼가야 된다라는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말을 많이 하지 말라. 말을 많이 하면 실수하게 된다. 그러나 말을 전혀 하지 않아서도 안 되고 합당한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경우에 합당한 말, 때에 맞는 말, 그 사람에게 적합한 말을 해야 됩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경우에 합당한 말을 못했어요. 그의 말은 다 맞는 말이었지만 욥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다 했고, 욥이 그들에게 기도했을 때 그들의 죄를 하나님 용서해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경우에 합당한 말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욥이 너가 그렇게 어, 고난을 당하는 것은 뭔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닌가 계속 어, 얘기했습니다. 죄 없는 사람 어디냐? 너 회개해야 된다. 계속 욥에게 이렇게 추궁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내가 이러한 고난을 당할 만한 죄를 지은 적이 없다. 계속 이렇게 항변하게 변론하게 됐죠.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그래서 우리가 경우에 합당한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야고보도 말에 대해서 온전할 때 그 사람은 온전하다 할 정도로 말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말을 함부로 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거기에 감정이 섞이고 미움이 섞이고 자기의 주장이 섞이기 때문에 경우에 합당한 말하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와 같다 했습니다. 정교하게 새겨진, 아로새겼다는 것은 문이나 글을 정교하고 또렷하게 새긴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저는 항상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심령에 새겨 주십시오. 각인시켜 주십시오. 조성해 주십시오. 짜여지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경우에 합당한 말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고 생명이잖아요. 참 너무너무 감사. 저는 말씀을 대할 때마다 진리가 있다는 것이 감사하고요. 진리가 우리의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 거룩하고 완전한 영원 불변한 말씀, 시대가 변해도 변하지 않는 말씀, 이것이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해요. 이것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가 된다. 은과 금과 같은 가장 귀한 보석과 같다 말이죠. 새겨진, 새겨진 쟁반에. 그러니까 이 합당한 말은 평생 잊지 못할 그러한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지게 하는 말씀이다. 우리가 하는 말이, 한마디의 말이 이런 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신약 성경에도 너희가 하는 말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같이, 같이 연결돼서 되어지는 말씀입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과 슬기로운 자의 책망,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다. 십이 절에는 책망하는 말과 듣는 귀가 중요하다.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있어도 듣는 귀가 되지 않으면 청종하는 귀, 청종이라는 게 뭐죠? 듣고 따르겠다는 겁니다. 순종하기 위해 듣는 귀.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것은 누구나 다 귀가 있지만 청종하는 귀가 있어야 된다. 듣고 순종하고자 하는 귀가 있어야 된다. 듣고자 하는 귀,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자 하는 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자 하는 귀. 저는 오늘 또 아침에 기도할 때 이러한 듣고자 하는 귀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는 것을 발견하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성도들은 많진 않지만 하나님 이 장소가 이러한 청종하는 귀가 있는 성도들, 그러한 교회 가득하게 하여 주십시오. 어, 그렇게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로 이러하기 원합니다. 슬기로운 자의 책망이 있고 청종하는 귀가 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그것은 마치 금고리와 정금 장식과 같다 했습니다. 금고리. 예. 과거에는 코에도 고리를 했고 귀에도 고리를 했습니다.
이 금고리와 금장식이라는 것은 아, 여인들이 치장하는 거죠. 다른 성경에서도 다른 것으로 꾸미지 말고 아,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꾸미고 어, 경건으로 꾸미고 어, 인격으로 꾸미고 어, 그렇게 꾸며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순종하는 귀가 바로 장식이 된다. 우리가 바로 이러한 사람 되기 원합니다. 무엇으로 우리를 꾸밀 수 있는가? 무엇으로 우리를 장식할 수 있는가? 외모가 아니고 어, 바로 청종하는 귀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책망의 말씀이에요. 일 장에도 보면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으며, 이 하나님의 말씀은 훈계의 말씀이고 책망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 귀에 들려질 때에 그것이 바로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 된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나를 장식해 주십시오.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되기 원합니다. 이런 말씀이 매번 순간순간 들을 때마다 나의 가슴에 새겨 주십시오. 새겨진 말씀, 각인된 말씀, 체질이 되는 말씀, 그런 말씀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원하고, 하나님 청종하는 사람 되기 원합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나의 장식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인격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 원하고 우리 교회가 그러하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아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기도로 나아갈 때 더욱 생각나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이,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각자의 삶을 우리 성소교회를 위해서 또 서로를 중보하는 기도를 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또 생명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 지혜의 말씀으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귀가 청종하는 귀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순종하는 귀가 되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경우에 합당한 말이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말이 경우에 합당한 말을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여, 우리의 책망을 들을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이, 책망의 말씀이 청종하는 자에게는 주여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 됩니다. 슬기로운 책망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슬기롭게 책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슬기롭게 책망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슬기롭게 책망, 지혜롭게 함부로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가 있는 책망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그러한 실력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러한 성숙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자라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